안녕하세요. 오늘은 밸런스랑 코어 강화 운동 진행하실 거고요. 서서 먼저 시작할 거니까 카메라 보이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손은 <clears throat> 골반 위에. 그렇죠. 그 다음에 발 뒤꿈치끼리 만나서 발가락을 바깥쪽 바라볼 수 있게 해주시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왼다리 중심 주실 거예요. 왼다리 중심 단단하게 주신 상태에서 오른쪽 다리를 앞으로 뻗어주실 거예요. 다리 길어지는 느낌 내전근 힘도 사용해 주시고요. 그렇죠. 여기서 들이마시고 후 내쉬면서 오른다리 살짝 들어보실 거예요. 그렇죠. And down. 둘, and up. And down. 셋, 넷. 그렇죠. 다섯, 무릎 펴고. 여섯. 그렇죠. 일곱, 여덟. 그렇죠. 내려놓고 반대쪽. 오른다리 단단하게 지지해 주시고요. 그렇죠. 왼쪽 다리 뻗어주실 거예요. 그렇죠. 들이마시고 후 내쉬면서 왼쪽 다리 위로 up 들어주실 거예요. 둘, 상체 그대로 고정. 셋, 넷, 다섯, 어깨 올라가지 않게 해주세요. 그렇죠. 여섯, 일곱, 여덟. 그렇죠. 그 다음에 다시 왼다리 중심이고요. 이번에는 옆으로 보내보실 거예요. 오른다리를 길어지는 느낌 옆으로 보내주시고요. 이때 너무 왼쪽 골반 처지지 않게 계속해서 세워주실 거예요. 그렇죠. 들이마시고 후 내쉬면서 오른다리 길어지는 느낌으로 옆으로 살짝 들어주실 거예요. 너무 많이 안 올리셔도 돼요. 둘, 셋. 바른 자세 유지하는 게 더 중요해요. 넷, 다섯, 그렇죠. 여섯, 일곱, 여덟. 그렇죠. 그 다음에 반대쪽 이동해 보실 거예요. 오른다리 중심 주고 키 커지는 느낌 유지해 주시고요. 왼다리 길게 뻗어 주실 거예요. 그렇죠. 들이마시고 후 내쉬면서 왼다리 살짝 up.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렇죠. 이번에는 뒤로 보내보실 거예요. 왼다리 앞에 두시고요. 오른다리를 뒤로. 그 다음에 손을 옆으로 나란히 한번 만들어 볼게요. 날개처럼 만들어 주실 거고요. 그렇죠. 들이마시고 후 내쉬면서 상체를 살짝 앞으로 숙여주세요. 그 다음에 오른다리 살짝 뒤로 들어주실 거예요. 길어지는 느낌 유지. 그렇죠. 둘, 셋, 넷, 엉덩이까지 힘 들어올 수 있게 만들어 주실 거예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렇죠. 쉽지 않죠. 오른다리 중심해 주시고요. 왼다리 뒤로 길게 뻗어주실 거예요. 그렇죠. 들이마시고 후 내쉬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시 한번 반대쪽. 왼다리 중심, 오른다리 길게 뻗어주실 거예요. 그렇죠. 들이마시고 후 내쉬면서 오른다리 위로. 많이 안 들으셔도 돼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렇죠. 반대쪽. 중심 무너지지 않게 오른다리 중심, 왼다리 뒤로 뻗어주실 거예요. 그렇죠. 어깨 올라가지 않은지 한번 체크해 주시고요. 들이마시고 후 내쉬면서 왼다리 up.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렇죠. 다리 한번 탈탈 털어주세요. 그렇죠. 그 다음에 서서 밸런스랑 코어 운동 하나 더 하고 내려갈게요. 다리를 넓게 벌려주실 거예요. 그렇죠. 그 다음에 옆으로 나란히 해주실 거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오른다리 들어 올리면서 왼손으로 크로스 만들어 주실 거예요. 이때 배 힘 주면서 이렇게 크로스, 몸을 크로스 만드실 거예요. 그렇죠. 반대로, 반대로. 그렇죠. 그렇게 가보실 거예요. 들이마시고 후 내쉬면서 오른다리 들어 올리고 왼쪽 팔꿈치랑 만날 거예요. 그렇죠. 그 다음에 반대쪽 후. 그렇죠. 셋, 넷, 다섯, 여섯. 등도 살짝 말아주세요. 그렇죠. 일곱, 여덟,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렇죠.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실 거고요. 다음 시간에는 상체 움직임을 조금 더 해보실 거예요. 고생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제일리핏케어 광고 모델 나태주입니다. 제일 리피케어는 시니어 전문 종합 헬스케어 센터 브랜드로 운동에 딱인 태권 트롯맨인 저 나태주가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무조건 다치지 않는 거죠. 건강에 있어서 일단 운동은 필수이고, 저도 너무 오랫동안 운동을 해봐서 알지만 무리한 운동은 오히려 다칠 수 있거든요. 사실 제가 엄마의 봄날 방송을 통해서 우리 어머니들을 또 부모님들을 많이 뵀는데, 젊은 사람들이 하는 고강도 헬스 같은 거를 생각하고 운동하시면 큰일 납니다. 크게 다쳐요, 다쳐. 예, 그래서 우리 어머님, 아버님 신체에 맞는 운동을 하시는 게 정말 중요하다는 걸 현장에서도 매번 느낍니다. 몸을 젊게 가꾸는 것도 가장 중요하지만 우리 부모님들은 한편으로 걱정되는 게 바로 뇌, 또 치매, 뇌질환 이런 거잖아요. 그래서 제일 리피케어는 두뇌 운동이 기본적으로 포함되어 신체 운동과 한 번에 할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정말 국내 유일, 국내 최초 머리부터 발끝까지 제대로 케어해주는 종합 헬스케어이기 때문에 이 나태주가 적극 추천하는 이유죠. 제가 엄마의 봄날 촬영 가보면 시골에는 운동센터 가는 게 쉽지만은 않을 것 같더라고요. 환경상 운동이 어려운 우리 어머님, 아버님이 많으셨어요. 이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제일리피케어에서는 리핏 홈트를 무료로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유튜브처럼 혼자 보고 운동하는 게 아니라 우리 집에서 방에서 또한 거실에서 라이브 방송으로 접속하고 트레이너님과 전문 강사분들과 소통하면서 함께 할 수 있습니다. 리핏 홈트도 두뇌 운동, 유산소, 전신 근력 강화와 같은 기본 프로그램부터 요가, 줌바 댄스, 벨리 댄스, 필라테스, 골프 피트니스, 발레 스트레칭 등 정말 이렇게 많은 특화 프로그램까지 전부 얼마? 무료입니다.
신청 방법도 정말 간단합니다. 리핏 홈트 신청은 02-542-2488로 성함과 홈트 신청이라고 적어서 문자만 보내주시면 신청 완료! 지금 문자 신청하세요. 국내 유일 종합 헬스케어인 제일리피케어와 저 태권 트롯맨 나태주가 우리 어머님, 아버님의 건강하고 멋진 젊음을 응원하겠습니다. 쉬지 않고 달려가는 인생 열차, 어머님, 아버님의 건강은 제일리피케어와 함께하세요. 화이팅!